우리가 오늘도 본업을 한다는 거지. 자, 이렇게 손바닥으로 살짝 힘을 너무 주지 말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아, 근데 여러분들 도어 트림 안 내리는 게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이거 둘 다 장단점은 있어요.
야, 내비 뜯어. 몇 년 된 거냐 이거 차가. 와.
십 년.
그래, 십 년은 좋게 돼 보인다. 이 썬팅.
십 년 됐다고 이게? 되게 깨끗한데?
그래도 깨끗은 해도 차 연식 자체는 그렇게 됐을 거야.
근데 외관 한번.
자, 일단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우리가 오늘도 본업을 한다는 거지. 드디어 또 본업을 한다는 거지.
아,
썬팅이 까진 거 봐, 이게. 바꿀 때 썬팅이 바꿀 시기도 됐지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섬, 아우 그냥 섬즈 공방입니다. 그냥 이게 지금 i30, 현대 i30고요. 보면 썬팅이 아주 다 긁힌 것도 긁힌 거지만 쓰리엠 썬팅지가 이게 좀 오래됐습니다. 갈색으로 바랬죠? 이게 썬팅이 여러분 메이커별로 바랄 때 색이 다르게 바래요. 쓰리엠은 갈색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색이 바래.
음,
루마는 보라색이 나옵니다.
녹색으로 변하는 것도 있는데 그건 어디야?
녹색으로 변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메이커들이 있어. 그러니까 그 썬팅 메이커별로 이런 색 바랄 때 차이가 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초기형인데, 아, 요거, 요거 다 제거달라, 제거해달라고 하시더라고.
네.
자, 여러분 이 밖에 있는 스티커 제거하는 걸 제가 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자, 요걸 사용을 합니다.
음.
자, 이건 탈지제. 제가, 제가 지난번에 wrapping할 때 보여드렸죠? 기름기를 제거하는데 스티커도 겉에 코팅 같은 게 다 유분이기 때문에 이 탈지제를 뿌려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지워지고, 칼을 쓸 때 세우면 어떻게 된다?
우와. 그럼 찜난다.
상처가 난다. 그러니까 최대한 한 이십, 삼십 도까지 눕히세요. 이제 한 이십, 삼십 도밖에 안 되잖아? 이러면 걸레질 한 번만 하면 끝나거든. 탈지제로 하면. 칼날을 세우면 유리에 상처가 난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 스티커 제거 이렇게 어려, 어려운 거 아닙니다. 관리가 잘 된 차는 맞는 것 같아요. 어딜 보고 내가 그 얘기를 한다? 헤드라이트 안에가 뿌옇게 백화되는 차들이 많은데, 이제 노상주차보다는 지하주차라든지 이런 것을 좀 위주로 많이 했는 것 같다, 차를. 자, 도어 트림을 빼봅시다.
형 이거 왜 붙이는 거라고 했죠?
이거 물 그 스팀 튀지 말라고.
물 튀지 말라고. <laughs> 튀지 말라고. <laughs>
그거보다 더 심플하고 간단한 설명이 어딨어.
맞아요. 튀지 말라고.
자, 열선도 떼봅시다. 이 열선은 충분히 저희가 가열을 하고 떼는 이유가, 이게 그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점박이 안 붙이는 경우도 많았어요.
응?
저기가 잘 안 붙다 보니까 요렇게 끝을 살짝 열선에 닿지 않는 부분, 잘못 띄면 열선이 끊어진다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가열을 해주고.
형 그거 나눠서 붙인 거야.
아, 띄야? 이런 씨. 아, 띄네? 자, 이렇게 손바닥으로 살짝 힘을 너무 주지 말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쪼가리가 문제죠, 쪼가리가.
아이 뭐 사장님이 스팀 스팀 이렇게 해가지고 하겠지.
왜 먼저 띄야지.
어, 크, 아니 큰 거 먼저 띄라고.
어.
큰 거, 큰 거가 식으면 답이 없어.
어, 이거 열선 딱
아, 근데 열선에 맞춰서 했네?
열선에 맞춰서 잘 돼 있으면 손톱으로.
아.
이게 참 보기에는 쉽게 띄는 것 같으실 텐데, 그치? 안 해보면 모르는 난이도. 야, 여기 다 식었네, 여기.
왜 이렇게 약하게 나오냐? 하는 거 아니고?
없구나. 칼로 하기 위험할 때 쓰는 방법. 헤라로 한다. 헤라도 이런 데는 돼요. 칼로 하면 열선이 날아가잖아요.
섬즈님이 뒷유리 떼시는 사이에 벌써 얘기를 다 발랐네요.
빨리 해. 사장님,
와이.
뭐 부탁해도 돼요?
뭐 복구가 되냐 저게?
이거 복구시켜줘. 그럼 되지. 저런 거 꿀팁인데 저런 거.
이런 걸 보고 그냥 못 넘어가니까 우리가 맨날 일이 복잡해지지.
봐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뭐 누르라고 좀 이따 눌러야 돼요.
야, 내비 뜯어.
응?
이거 뭐야?
못 뜯어 못 뜯어.
못 뜯어.
저는 저전압 있어가지고 뗍시다.
납 때문에 났어. 야, 전동 가져와봐. 내비 풀어.
<laughs> 어.
어, 새로운 오에스를 설치하는 중입니다. 됐어, 됐어.
조금 손, 손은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내비 못 띄니까 여기서 붙이고 접착하게.
음.
일단 내비, 어, 들어가셨어.
들어가셨어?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내비 복구는 됐고.
근데 차주님이 내비 바꾸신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까. 근데 붙이면
떼면 되지. 이거 못 띄는 거 아니야. 띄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뛸 수는 있어. 애지간한 건 직접 하시는 분이니까. 이 썬팅도 뭐 직접 했다고 하던데 뭐. 이렇게 하면은 차주분이 내비를 바꾸실 때 거정 당분간은 쓸 수 있겠지? 자, 이제 내비도 흔들리지 않아요.
위에는 이제 똑같게 밀 거 아니에요?
음.
쭉쭉쭉 이렇게 물을 빼, 빠지죠?
네. 이 위에는 어차피 도어 트림 안 내려도 똑같고 붙을 거고.
네, 이렇게 해서 그렇죠. 그래서 힘줘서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
음.
이거를 가정할게요. 고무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네.
그럼 헤라를 여기서 이렇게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네.
고무가 걸리죠?
네.
그럼 여기까지 밀어야 되는데 이게 안 밀리잖아요.
네. 네.
밀어봤자 이렇게 옆으로 놓으면 물기가 덜 빠지겠죠? 이렇게 제대로 힘이 안 받으니까. 그래서 물을, 물을 제대로 이제 끝까지 못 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좀 남아있고, 더군다나 여기는 이제 물기가 없으니까 넣어봤자 이제 물을 타고서 여기 다시 뜨진 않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안 떼고 하게 되면 여기 물기가 남아있고 넣게 되면 여기 물이 천에 묻어있던 게 썬팅지 안으로 타고 들어가요.
아. 음.
그러면서 얘가 다시 뜨는 거죠. 보통은 이렇게만 밀어도 그 다음에 조립하고 바로 열어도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안 뜯고 하게 되면 자꾸 뜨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띠지라는 걸 넣죠. 종이 띠지. 그걸로 이제 물을 흡수하라고.
아. 그, 그 두꺼운 종이 같은 거 이렇게 집어넣어서 그, 그걸 물기 빨아들이게 하는 거구나.
그렇죠. 빨아들이게도 하고 그 유, 그 썬팅지와 그 부직포 사이에 물을 그 눌러줌으로써 얘가 안 뜨게도 하고.
아, 공간 생긴 거 채워갖고 빡빡하게 들어가기도 하고 물기도 빨아들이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이게 그렇게 해서 이제 꽂아 놓는 거예요.
아. 아, 근데 여러분들 도어 트림 안 내리는 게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이거 둘 다 장단점은 있어요. 확실히 옆유리는 금방 끝나는구나.
응?
옆유리는 금방 끝나는구나, 앞뒤에 비해서.
앞뒤도 금방 끝나죠.
근데 성형이
아니요, 성형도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비누 말리는데 오래 걸려요.
아,
<laughs> 그리고 청소가 오래 걸리고. <laughs>
이거? 음.
이렇게 하면 끝나요. 얼마 걸렸어요?
음. 일 분 삼십 초요.
응? 그럼 준비할 때부터 아니에요? <laughs> 어? 꽂기 시작할 때부터 얼마 안 될 텐데. 비누 말리는 시간보다 더 짧지 않아요? <laughs> 한 오 분 걸렸을려나? 그 정도 안 걸렸나? <laughs> 어때요? 금방 끝나죠?
음.
당신은?
자, 이제 차 내부에 이제 물이나 약품이 떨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마, 마스킹을 좀 하고 진행을 하는 거고, 얘 이거 바르는 사이에 엘에스 오천이라고 했지? 또 우리 또 부직포 안 감고 하면 속상하지 않겠어?
안 감고 한 장은 있고요. <laughs>
그럴 수가 있나? 우리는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항상 감고 합니다. 차 한 대가 뭐랄까 십 년 만에 어떻게 보면은 꽃단장을 다시 하는 거다.
이게 바로 작업의 이원화. 그지? 한쪽에선 이걸 하고 한쪽에선 저걸 하고 이러면 일이 빨라진다.
하지만 방전이 된다.
뭐가 방전이 돼? 아, 나?
형이 방전이 된다.
나 방전되기 전에 하려고 그랬으면 하는 거 아니야. 내심은 방전인데. 와, 씨. 아우. 아니야, 아니야. 아, 손목이야, 진짜. 이게 근 칠 년을 감았더니 직업병이 왔어. 이게 뭐, 그 뭐지, 프로게이머들 손목 터널 증후군 오는 거 마냥. 아.
형은 이제 카메라에서 아웃! 아니다. 카메라는 있는데 자막은 아니지.
나레이션.
얼굴, 얼굴까지 나오고 네, 말만 요렇게.
나레이션.
엠씨.
어? 아, 그거지. 이제
엠씨.
예.
형이 이제 직원 아니지.
진행요원.
형이 이제 그 뭐냐 새로운 직원을 이렇게 뭐라고 하지? 육성 과정, 어? <laughs> 육성 프롤로그라고 해서 여기 앉아가지고 요건 요렇게 해야지 하면서 막, 아, 그렇지.
그거 그럼 게, 게임처럼 키우면 되는 거야? 어, 하늘, 하늘 사 호 메이커 이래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배워놓으면 이제 다른 데로 가시는 거 아니야?
육성 시뮬레이션 하늘 사 호 키우기.
<laughs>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건 막 잘못 키웠다 막 이런 거.
잘못 키우면 능력치 이상은 방출하고.
어? 어, 그거 너무 무서운데? <laughs> 어? 이제 어떻게 생각해? 형이 그냥 말하고 어?
어.
세한이 형을 투입시켜.
저걸?
자,
야, 이씨, 자동차 부품 이름도 몰라서 오타내는 애를 일을 시키라고? 아이, 그건 안 되지.
직원 키우기. 어, 섬즈의 직원 키우기. 그럼 이제
자, 요거 이제 안테나 선도 요렇게는 내가 그냥 못 두죠? 알죠? 봤으면 뭐야? 감는다.
그러면 내년 이제 프로젝트인가요?
내년 프로젝트는 뭔데?
어?
나도 모르는 프로젝트가 막 생기냐?
직원, 직, 직원 키우기.
야, 다음 연도에 아니지.
내년도는 직원 키우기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다음 연도에 편집자 키우기 리메이크. 어, 리부트.
지금, 지금 편집자가 없어진다는 거야? 막 이러고.
예예.
<laughs>
안 봤으면 모르겠는데 뭐 봤으면 감아야지 뭐. 뒤쪽은 네가 이따가 선 저기 정리하면서 해라. 샤크선이랑. 네. 다시 새 차로 변신, 요즘 차로 변신. 와, 야, 이거 썬팅 다시 해놓으니까 이거 유리 깨끗하고 좋다, 야. 좋네. 역시 이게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줘야겠다. 이 뭉치가 여기 들어있었구나. 이거 봐봐, 이거.
그래서 어쩐지 아까 저쪽에서 안 보이더라고. 자, 요렇게 감아서 넣어주면 뭐다? 끌려 내려오지도 않고 잡소리도 안 난다. 근데 얘는 커튼 에어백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껍게 만들어서 위에 걸어주면 됩니다. 커튼 에어백이 없으면 요 안에 홈이 있거든요. 이거를 배선을 쉽게 빼는 팁이 있지. 자, 어차피 지금 이 배선 잘랐잖아요. 잘랐으면은 뭉치도 잘라버리고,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남자의 친구 어딨냐? 남자의 친구. 이 선에다 매달았으면 더블유디를 저 안에 적당히 뿌려준 후에 요렇게 당기면 자바라 안으로 쉽게 나온다.
음.
이렇게 하면 한 방에 나온다. 그냥 기존에 제거할 선을 어차피 버리게 될 경우에는 활용을 하세요. 이렇게 끊어가지고. 자바라로 물론 잘 들어가 있다라는 전제하에. 블랙박스라는 건 수명이 영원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제 뗄 수가 있는데 작업을 깔끔하게 하면서도 떼기도 편하게 작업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다. 음. 이렇게 끝났습니다. 블랙박스까지 다 달았고 썬팅 새로 해서 깨끗하죠? 자, 이렇게 물러가겠습니다. i30, 십 년 된, 십일 년 된 아이서티에 단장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 다 해놓으니까 예쁘구만. 여러분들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행복하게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러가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장마철이 오늘보다 안전하시기를.